지금부터
전국 해양 스포츠
선수대표
바람에 밀려 그곳이 어디로든 Let's go sailing.
지금부터 2024 제16회 전국 해양스포츠제전 개회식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국해양소년단 연맹 함께 전국 해양스포츠제전을
반갑습니다. 해양수산부 장관 강도형입니다. 바다는 생업을 유지하고 사람들이 찾아와 머물고 즐기는 공간으로서의 의미를 넘어 여전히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제공하는 소중한 자원입니다. 정부는 바다의 지속가능한 이용과 보존을 통해 국민에게 희망을 주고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해양 레저 관광 국가로 도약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해양 레저 스포츠 대회와 체험 행사를 활성화하고 마리나, 해양치유와 같은 새로운 해양 레저 관광 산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육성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복합 해양 레저 관광도시, 해양 레저 관광 거점 조성, 마리나 항만과 연계한 해양 클러스터 등 다양한 인프라의 구축을 통해서 섬과 연안 지역의 해양 레저 관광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는 기반들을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해양 레저 관광이 연안어촌의 성장 동력이 되도록 부처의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바다와 해양 스포츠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7월 31일 선수대표 이효석,
김연지.
네가 없는 이곳에 남겨진 내가 휘둘리지 않아. 기대해줬던 나는 나 시간 지나서 문득
네, 제16회 전국
Never stop searching.